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은 시간이 약이에요. 온갖 생각이 다 들겠지 뭐. 이웃 사람들 보기도 그렇고 분하기도 하고. 제일, 제일 좋은 약이 시간이에요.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은 시간이 약이에요. 시간만큼 확실한 게 없어요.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시간은 시간만큼 확실한 대책은 없어요. 시간이 가면 이제 또 잊어버려지고, 그다음에 세상이 바뀌는 것도 시간이 걸려요.